안녕하세요, 미니쪼꼴렛입니다. 네, 제가 이번에는 제가 전에 네, 여기는 보지 마세요. 더러워서 여기 쪽에 좀 진짜 더러워요. 조금이 아니고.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카메라에 나오니까. 네, 제가 전에 얼초 이거를 완성을 했는데 제 저장 공간이 부족하면 카메라가 꺼지기 때문에 삭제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거를 만들려고 해요. 다행히 두 개 사길 잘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전에 제가 얼초 이거 분홍 색깔 만들어 굳었어요. 몇 개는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. 진짜 맛있어요. 네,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물은 얼초밖에 없고요. 얼초랑 냉동실이 필요해요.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. 진짜 너무 더럽다. 좀 빨리 할게요. 또 저장 공간이 그게 표시가 있으니까. 딸기랑 초코. 원래 바나나도 있다고 들었는데 또 이렇게 틀이 있고요. 이거 과자 두 개. 일단 여기 뜯는 부분이 있거든요. 뜯어주세요. 전 초코부터 한번 뜯어서 만들어 볼게요. 여기다 먼저 짤게요. 네, 위에는 딸기를 하도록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또 짜주세요.
응. 응. 좀 튀어나와 있네. 네. 이번엔 딸기로, 딸기를 먼저 해볼게요. 네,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별로 없어서. 네, 이제 딸기만 전체로 하나 해볼게요. 이게 진짜 많이 나와요. 보여드릴게요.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. 이제 초코만 전체로. 이거 제가 진짜로 딸기 영상, 딸기랑 얼초 만드는 거 분홍 색깔 딸기랜다. 딸기랜다. 그거. 그 분홍 색깔을 만드는 걸 제가 찍었는데 진짜 하필 영상이 그때 끊겨가지고 이렇게 네, 이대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냉동실에다 넣으면 끝이에요. 제가 이거 다 하는 걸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그럼 마칠게요.